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퇴근하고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인천공항에 도착했고 그 두 가지 관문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제가 오늘 좀 짐을 간략하게 싼다고 쌌는데 왠지 느낌이 십오 킬로그램 넘을 것 같아요. 핀을 뭐 위탁할지 뭐, 뭐 핸드 캐리할지 이걸 고민을 많이 많이 하잖아요, 우리 다이버들이. 네, 미사, 무사히 제가 그 기내로 갖고 탈 수 있을지 어, 두 가지 관문을 제가 한번 통과해 보겠습니다. 디에이치씨 포함 백육십일 호 들어가겠습니다. 혹시나 걸리면 어떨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어, 여유 있게 통관했고요. 약간 그 출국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기다리다가 결국에 라운지에서 밥은 아예 못 먹고 바로 비행기로 탑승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아, 아이패드 슬리퍼. 귀엽죠? 음. <laughs> 보홀에 잘 도착했습니다. Yes, only one.
혼자야? 어, 아직 싱글이야.
Uh, my friend will come tomorrow. Three person. Yep. 짜잔. 보홀에 도착했습니다. 팡라오 보홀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헉, 진짜 좋다. 수영장도 있네. 와, 진짜 좋다. 깨끗해, 깨끗해. 거울도 있네. 음, 에어컨 있어. 에어컨 잠깐 틀까? 어, 소리가 좀 나네. 지금은 새벽 두 시고요. 보홀에 잘 도착했습니다. 방금 쌤께서 물 주고 가셨어요. 새벽 두 시까지 기다리셨습니다. 일단은 일찍 자고 내일 또 수심 트레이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링팬도 있네요. 내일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역대급으로 날씨 좋은 보홀일 거래요. Good night. 말랐어. 안녕하세요. 신기하다. 너무 맛있겠는데요? 완전 건강식단이다.
네.
저 이렇게 건강한 아침 식단 처음 먹어봐요.
쓰는 대로만 먹으면 diving 잘할 수 있는 곳이에요.
아, 진짜요? 아, 여기 되게 좋다.
우와, 버터 진짜 맛있다. 죄송해요.
저는 빵 하나에 두 개씩 먹어요.
플렁 채우고 위 streamline 잡아서 십 초, 그다음에 이렇게 십 초, 이렇게 십 초 하고 릴리즈 한번 할까요?
아, 좋아요.
네네.
됐어요. 네, 이게 멀미약이에요.
보나링, 아, 네. 아, 저 하나, 아, 하나만 가져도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동아쌤. <laughs> 여기가 diving 가기 전에 수트 입고 다이나믹도 하는 수영장입니다. 사십에서 오십 사이를.
내일을 위해 오늘.
첫 diving 나갑니다. 보홀바다는 어떨까?
필리핀 첫 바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엄청 맑은데요, 물이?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오후 diving 또 가봅니다. 제가 이제 기척하려고 이렇게 머리 안 갈란 게 아니고 오전 diving을 해보니까 이제 이게 머리를 하나를 묶으면은 똥머리가 되면서 너무 이제 수트가 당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뒷목도 당겨서 diving 밴드까지 해서 여기 안 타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경환 쌤께서 이렇게 그냥 수영복 위에 이렇게 걸칠 엄청 잘 마르는 소재로 다 주셨어요. 그래서 색깔도 엄청 짱하게 예쁘죠? 그래서 저는 오후 diving 한번 또 갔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가자!
아까 오전보다 훨씬 더 단단한 장판이에요.
와, 와, 프렌젤로 그리고 프렌젤로 자격.
양식장 아니다. 어허!
아, 진짜 한 삼 초 더 할 수 있었는데.
원래 그래요.
저는 사실 마음은 지금 삼십오 간 줄 알았어요.
아.
여러분, 저는 삼십 점 칠 미터 바다에서 일 분 구 초로 바다 사기압 다이버가 됐습니다.
다시 복귀한 다이빙에서 갑자기 다시 바다로 말이 안 돼. 거짓말쟁이.
지금부터 삼 초만 집중해. 지금부터 삼 초만 이라는 생각하고 숫자 카운트하면서 마지막에 힘 빼고 집중하는 거. 뭔가 재채기가 나올 듯 말 듯한데 하진 않고 그냥 아슬아슬하게 그냥 넘어가는 것처럼.
힘 빼고 집중.
좋은 말씀이십니다.
자, 오늘 저녁은 삼겹살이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노래를 불렀는데.
그러니까 나 노래를 불렀는데 <laughs> 내, 내 바람이 전해졌나?
이루어져.
얘는 뭐야? 황태고기 같은 거구나.
하는 사람이
음!
다이나믹.
어, 진짜 맛있다.
다이나믹 이십오, 다이나믹 이십오,
고추장이 지대로인데요?
에이, yesterday five person hundred.
긍정의 시간.
Friend, friend.
그럼.
오케이, 오케이.
됩니다.
이 차 먹으러 갑니다. 이 멕시칸 레스토랑입니다. 어, 비주얼이 비주얼 장난 아닌데요?
괜찮은데요?
와, 이 차.
와, 근데 진짜 잘 나온다 여기.
그러니까. Let's go!
고군분투 중. <laughs> 본인 수트 못 알아보고.
무섭게 되고 혹시 저 어, 다치면 살려주세요. 아, 일차 선생님 다 계시니까. 하나, 둘, 셋.
살려줘? 너무 귀여워. 아니, 날씨 미쳤어.
저희 지금 대회 구경하러 갑니다. 야! 날씨 진짜 너무 좋아요. 멋있다. 떨려요. 제가 떨려요. 여기서 선수들이 준비하고 여기서 게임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조용히 구경해볼게요. 생각보다 되게 가까이 지금 있고요. 목소리도 되게 잘 들립니다. 저는 safety 밴드 있는 바깥쪽으로 서 있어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저희는 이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언니 줘봐요. 와, 진짜 좋은. 진짜 천국 같은. BBC 리조트의 수영장이랑 private beach를 즐기러 갑니다. 간자! 발 롱핀 신고 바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저희의 생명수로, 어우, 매워요. 짠, 짠.
아, 여기도 있었네?
아,
너무 소리가 컸어?
너무 맛있어요. 너무 생명수야. 근데 진짜 더운 나라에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And tissue, please. Tissue. 아까 제가 대회 구경했었잖아요. 그 대회 그 디너 파티라고 해야 되나? 그 세레모니가 곧 있다고 해서 바로 그 구경하러 가, 가려고 합니다. 아.